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문법을 다루게 될 건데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실은 많이 쓰는 가정법. 네, 어떤 걸 가정하는 거죠. 근데 이 가정법이 사실은 우리가 쓰는데 영어로 쓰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알아야 될, 암기해야 될 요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는 뭐냐? 과거인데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예요. 형태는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의 과거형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주어에 뭐가 나와요? 예. Would, should, 그 다음에 could, might 이런 게 나오는 거죠. 근데 동사의 과거형인데 비동사는 항상 하나만 쓴다. 한 가지 뭐? 이 were 이것만 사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If I had the book, I could lend it to you. 자, if I, 내가 had the book, 그 책을 가졌더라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닌 거예요? 아니에요. 근데 가정하는 거예요. 와, if I had the book, I could lend it to you. 내가 너한테 빌려줄 수 있을 텐데. 근데 이 lend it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없다는 거예요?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해줬으면 좋은데 지금 상황이 안 되네? 이런 느낌이죠. If I had the book, I could lend it to you. 이런 느낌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사실의 가정이라 그랬죠. 공식은 뭐라 그랬어요? If 주어, 과거형. 그 다음에 주절에는 주어 나오고 동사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 동사의 원형이다라는 거. 자, 그러면 다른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If I were you, 내가 너였다라면 I would not do that way. 나 그런 방식으로 하진 않았을 텐데 라는 어떤 사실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이었다면 차라리 이렇게 이렇게 했을 텐데 라는 후회 혹은 가정을 나타내는 게 가정법 과거예요. 내가 너였다라면 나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근데 너는 그렇게 했구나 이런 느낌이죠. If I were you, I would not do that way. 이렇게 영어에서 if 주어 동사는 과거형이나 비동사는 항상 뭐다? Were. 비동사는 항상 were. 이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네, 이거. 그다음에 I would not do that way. 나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았을 텐데 이런 거고요. 가정법 과거 다시 뭐라고요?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사실의 가정. 네, 이 공식 이제 기억하시죠? 그럼 또 이런 문장이 있어요. If you bought it, you would be happy. 너 그거 샀다면 너 행복했을 텐데 사실은 너 그거 사지 못했지? 그러니까 너 불행하지? 약간 이런 느낌이죠. If you bought it, you would be happy.
이렇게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이야기를 살짝 해주는 거. 이게 뭐냐? 가정법 과거다. 현재 사실에 반대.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는 뭐냐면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사실의 가정. 현재를 반대적으로 살짝 돌려서 얘기하면 가정법 과거인데요. 근데 과거 사실에 조금 더 반대되는 사실에 가정할 때는 뭐다? 과거 완료다. 공식은 역시 if 다음에 주어 나온 다음에 had plus pp, had plus pp, 그리고 would, should 어떻게 돼요? 네, could, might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have plus pp가 역시 뒤에서는 have, 앞에서는 had. 요게 차이죠. 그래서 if 주어 had plus pp, 그 다음에 would, should, could, might, 그 다음 have plus pp다. 이건 어떤 말이냐면 if you had got up earlier, 네가 과거에 조금 더 일찍 일어났다면 과거에 you could have caught the train. 너 기차를 잡을 수 있었을 텐데 근데 너 뭐야? 놓쳤구나. 이런 말이죠. If you had got up earlier, you could have caught the train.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과거의 사실에 반대되는 사실의 가정을 우리는 가정법 과거 완료다. 이 공식 기억하세요? 네, 앞에는 had plus pp, 뒤에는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have plus pp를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if you had tried, had plus pp, 네가 시도했었더라면 과거에, 근데 너는 그렇게 하지 않아서 you could have done it. 너 그거 할 수 있었을 텐데 과거에 실제로 하지는 못했네. 이런 느낌이에요. 느낌 오시죠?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그걸 얘기할 때는 우리가 had plus pp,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lus pp를 사용해서 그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사실의 가정을 나타내 준다. 그래서 영어에서도 이런 공식을 통해서 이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사실에 반대할 때는 요렇게 쓰는 거나 had plus pp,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lus pp 이런 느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현재 사실에도 반대할 수 있겠죠? 그걸 가정법 현재죠. 현재나 미래 불확실한 상상이나 가정을 살짝 해줄 때 우리가 이렇게 써요. If 주어 다음에 현재형 또는 원형. 오, 갑자기 원형이 나와요. 이럴 때 주어 다음에 will, shall, can, may 이런 거는 현재 사실에 대한 가정. 그래서 현재 이러면은 이렇게 될 텐데 이런 거예요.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내용을 살짝 가정해 보는 거죠. If it be fine tomorrow. 자, 가정법 현재 혹은 미래 불확실한 상황이나 상상 그걸 이야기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if it be fine tomorrow. 그러면 미래에 이러한 일이 있었다면 we shall go fishing. 우리가 낚시하러 갈 텐데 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나 미래에 불확실한 상상이나 가정할 때는 가정법 현재를 써준다. If it be fine tomorrow. 그래서 we shall go fishing. 이렇게 살짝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가정법 현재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데 공식은 어떻다고요? If 주어 현재형 원형, 그 다음에 네, 주어 will, shall, 그 다음에 can, may 이렇게 해서 현재나 혹은 미래의 불확실한 상상이나 가정까지도 포함한다. 자, 그럼 if she come back here, 여기 3인칭 단수니까 comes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왜 come이라고 나왔을까요? 뭔가 좀 이상한데 원형을 쓴다? 그럼 언제 원형을 쓰지? 가정법 현재일 때. 그러니까 if she come back here, 그녀가 여기에 돌아온다면, 지금 돌아온 거예요? 안 돌아온 거예요? 아직 안 돌아왔어요. 근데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 만약에 그녀가 돌아온다면 현재 사실과는 반대되죠. 그런데 뭐라 그래요? She will eat pizza. 그녀가 피자를 먹을 텐데 어때요? 지금 현재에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지 않죠. 그런데 뭐예요? 현재나 미래 불확실한 상상이나 가정할 때는 이렇게 가정법 현재형을 써줘서 if 주어 동사의 원형. 동사의 원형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현재형도 가능해요. 그런데 원형을 써도 가능하다. be동사의 원형은 뭐예요? Be. 그래서 그냥 be를 써도 돼요. 그렇죠? 그래서 if she is back here. 자, if she is를 쓸 수 있겠지만 if she be back 이렇게 쓸 수 있고요. If she come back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여기서 말하는 건 뭡니까? 네. 주어 다음에 동사의 원형 혹은 현재형을 써도 무방하다. 하지만 가정법 현재라는 것을 딱 눈으로 보여주기 위해서는 현재형을 쓰는 것보다는 뭘 쓰는 게 훨씬 더 눈에 딱 띄겠어요? 원형을 써주는 게 훨씬 더 눈에 띄겠죠? 그래서 if she come back here, she will eat pizza. 이런 식으로 네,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가정법 미래라는 거는 뭐래? 미래의 사실에 대한 강한 의심이죠. 네. 그래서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should, would 나오겠고 were to도 나올 수 있다. 자, 그리고 주어 다음에 would, will 나올 수 있고요. 미래이기 때문에 should, could, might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가정법 미래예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우리가 어떤 걸 써주냐면 should 혹은 were to 요 두 가지, would도 쓸 수 있고요. 이런 두 가지의 방식으로 쓰는데 이 should와 would 그리고 또 하나는 were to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쓰인다라는 거예요. 일단 should나 would를 썼을 때는요. 미래에 대한 강한 의심. 그래서 if it should rain tomorrow. 자, 미래에 비가 온다면 he will be disappointed. 그가 실망할 텐데 이렇게 했죠. 그럼 여기서 이 should는 미래에 대한 강한 의심을 나타낼 때 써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네. 강한 의심일 때는 should. If it should rain tomorrow, he will be disappointed. 그럼 were to는 언제 쓸까요? 이 were to는 언제 쓸까? 미래 사실에 강한 의심은 should나 would를 쓸 수 있겠다면 were to는 실현 가능성이 거의 없는 거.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f the sun were to rise in the west, I would accept your proposal. 자, 여기서 were to를 쓴 이유는 뭐냐면 실현 가능성이 거의 없죠. 태양이 어떻게 서쪽에서 뜰 수가 있겠어요? 그럴 때는 should, would 이런 거를 쓰는 것보다는 were to를 써서 강하게 실현 가능성이 없다라는 것을 바로 보여주는 거죠. If the sun were to rise in the west, I would accept your proposal. 이런 식으로 써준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혼합가정법. 이거는요, 우리가 사실은 이걸 또 많이 씁니다. 왜냐면 if 주어 다음에 had 플러스 pp는 뭐예요? 가정법 과거 완료죠. 가정법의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죠. 근데 그것을 써준 다음에 이 주절에서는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 동사 원형은 현재 사실의 반대죠. 그러니까 이건 어떤 느낌이냐면 과거에 뭐뭐였더라면 현재 뭐뭐였을 텐데 이런 이야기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 혼합 가정법을 쓰는 거예요. If it had not rained last night. 과거죠. Last night. 과거 사실에 반대하니까 had 플러스 pp를 썼고요. 그런데 그게 지금 현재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사실의 반대는 가정법 과거를 써줘야 되죠. 그래서 the road would not be so muddy this morning. 이런 식으로 the road would not be so muddy this morning. 이렇게 would, sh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을 써서 이거는 어떤 형태예요? 가정법 과거죠. 그러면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된 거였죠. 그래서 과거에 뭐뭇이 이렇게 하지 않았다라면 현재 이렇게 했을 텐데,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주고 여기는 가정법 과거를 써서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느낌을 살려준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다른 시제가 쓰일 수 있다라는 거. 왜? 과거의 사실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If it had not rained last night, the road would not be so muddy this morning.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특별하게 가정법의 특별용법이 있는데요. If it were not for, 뭐뭇이 없다면, 뭐뭇이 아니라면, 자, if it had not been for는 여기에 대한 과거 완료 모습이죠. 자, 그래서 if it were not for your help, 너의 도움이 없었다면, 가정법 과거죠. He would fail. 그가 실패했을 텐데. 그렇죠? 그러니까 너가 도와줘서 그가 성공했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요거는 지금 뭐예요? Were not for. 자, 과거죠. 가정법 과거죠. 근데 had not been for는 뭐예요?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내용을 가정해 보는 거죠. 그래서 그 느낌을 살려서 문장을 만들면 if it had not been for your help, 과거에 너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과거에 실패했을 텐데 he would have failed. 이렇게 영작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느낌 아시겠죠? If it were not for는 현재 사실에 반대, if it had not been for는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과거 완료적인 느낌인 거죠. 네. 그러면 I wish도 가정법이에요. I wish you Merry Christmas. 자, I wish 어떤 거예요? That 이하의 것을 내가 가정해 보는 거죠. I wish it were true. 사실은 it was true 이래야 되는데 왜 were, 가정법 과거의 비동사는 were를 쓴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I wish it had not been true. 자, had been 뭔가 보이세요? Had plus pp. 그래서 과거 완료적인 느낌이죠. 그게 과거의 사실이었더라면 하고 나는 바랬어. 가정하는 거죠. 어떤 사실을 가정해 보는 거예요. 그랬다면 더 좋지 않을까? 뭐 이런 느낌. 자, as if도 마찬가지로 he talks as if he knew everything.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뭔가 좀 아는 척 하는데 그랬을 때 he talks as if he knew everything. 현재 사실에 약간 반대되는 느낌을 살려준 거죠. 그렇죠? 그러면 he talked as if he had known everything. Had plus pp 가정법 과거 완료죠. Had plus pp니까. 그래서 과거에 좀 뭔가 아는 척 했네. 그럴 때 he talked as if he had known everything. 현재에 좀 뭐 아는 척하네. 그럼 he talks as if he knew everything. 이렇게 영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without도 역시 가정법인데요. Without your help, I would not succeed. 지금 생각해보면 너의 도움이 없었으면 나는 지금 성공할 수 없었을 텐데. 그쵸? 자, 이렇게 가정법 과거를 써서 without I would not 동사 원형 이렇게 영작할 수 있고요. Without을 우리가 가정법 과거 완료로 만들어 볼까요? 네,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Without water, we would not have lived. 이해되세요? Without water, we would not have lived. 무슨 말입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는 would, 그 다음 뭐가 나온다? Have plus pp가 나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without water 똑같은 형태이지만 그 다음이 과거인가 아니면 과거 완료인가는 어떻게 알 수 있다? Would 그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쓰이느냐 아니면 would 다음에 have plus pp가 쓰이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거는 과거 완료, 이건 과거라는 그 장치를 보면 된다라는 거죠. Without water, we would not have lived. 우리는 살 수 없었을 텐데. 무슨 말이에요? 네. Have plus pp니까 과거에 그렇게 했더라면 그렇게 되었을 텐데, 그런 일이 있었을 텐데 라는 느낌이죠. 그래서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건 과거로 써주면 되고 과거 사실의 반대는 would have pp 요 형태로 써줘서 그 느낌을, 과거적인 느낌을 살려주면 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정법 우리가 정리를 해봤는데 다시 한번 가셔서 공식 외우시고 아, 요렇게 영작하는 거구나. 아, 요런 게 조금 일반 시제랑은 좀 다르구나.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아시면서 영작하시고 회화하시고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